오늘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laughs> 인터뷰 하시는데.
많이 하는 편인데 그래도 좀 떨리네요. <laughs> 한 책을 한 세 권 정도 써도 될 만큼 정말 우여곡절의 삶을 많이 살았습니다. 안 해본 일 없어요. 옷가게도 했고 또 죽 전문점도 했고 책세일도 했고 꽃집에 프로그램 설치하는 일도 했고 또 마지막으로 했던 게 보험이었는데 십오 년 가까이를 정말 쉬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일을 했는데 빚은 계속 쌓이다 보니까 어, 이걸 메꾸기 위해서 대출받고 또 카드 돌려받고 정말 생각하기조차 싫은 그런 끔찍한 삶을 사실 살았습니다. 근데 건강검진에서 갑상선암이라는 판정을 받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수술도 하고 또 치료도 하고 어, 그리고 한 육 개월 정도를 어, 쉬었어요. 다시 이제 일을 하러 나가도 너무너무 체력적으로 힘드니까 어, 우리 보험회사에 저희 팀장님이 저한테 헤모힘을 이제 권유를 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헤모힘을 먹었는데 그 헤모힘을 먹고 나서 좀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죠. 왜 우리 집안 나아지지 않지? 도대체 이유가 뭐지? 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책을 찾아 읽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진짜 많은 책들을 읽었는데 그 책에 쓰여진 대로 따라서 살아보려고 정말 무진 애를 많이 썼는데 도저히 그렇게 못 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달 만에 그 책 집어 던져버렸어요. 세미나에 갔는데 회장님이 그 책하고는 완전히 반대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회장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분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 살면 나도 그런 삶을 살 수 있겠구나라는 이런 어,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인생 시나리오를 어, 작성을 했는데 될 것 같은 이 흥분된, 어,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마음 때문에 진짜 너무 설레어서 잠도 안 자고 새벽까지 단번에 그걸 적어 내려갔어요. 가족 반응이요? <laughs> 당신 뭐 또 해?
박한길 회장님의 영상을 찾아서 꼼꼼하게 들어봤습니다. 제품의 우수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듣고 나서 어, 이런 정도면은 어, 장기적으로 볼 때 가능성이 있겠다.
어떻게 보면 애터미 만나기 전과 만난 후가 너무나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애터미를 통해서 매우 주도적인 삶을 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모습을 보니까 저로서는 매우 아름답게 생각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바라는 걸 적더라고요. 그런데 인생 시나리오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적는 게 필요해요. 몇 년, 언제, 무엇을. 자동차를 에스엠 쓰리 수동 타고 다녔거든요. 어, 그런데 이천십삼 년도가 되면 내가 에스엠 파이브를 사겠다. 삼천만 원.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제네시스를 사겠다. 팔천만 원. 어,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면 벤츠 S클래스를 사겠다. 일억 육천. 이렇게 잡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애터미 사업을 하고 이 년 만에 제네시스로 바꾸었고요. 작년에 제가 볼보, 어, 세단 에스 구십 차를 구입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그때 이십 평대, 이십육 평 아파트, 어, 월세를 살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제가 이천십삼 년도가 되면, 어, 삼십 평대 아파트로 이사를 하겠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가 되면, 어, 사십 평대로 이사를 하겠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어, 되면 대지 이백 평에 건평 육십 평대 전원주택을 사겠다. 이렇게 제가 적었었거든요. 재작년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가, 어, 이 전원주택을 사게 되는데, 살다 보니까, 어, 인생 시나리오가 생각이 나는데 저희 집이 딱 대지 이백 평에 건평 육십 평대거든요. 어, 그래 진짜 소름 돋았어요. 갑상선 암 때문에 주기적으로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해요. 피검사를 하는데, 어, 암 수치도 그렇고 간 수치도 그렇고 당뇨도 그렇고 다 깨끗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암은 거의 이제 완치 상태로 지금 굉장히 건강하고요. 또 제가 사실 제일 싫어하는 게 있는데 그게 운동이에요. 최근에 제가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요가하고 필라테스를 시작을 했는데 일주일에 하루는 요가, 하루는 필라테스 해서 제가 이제는 운동으로 또 건강까지 챙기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사실 눈물을 잘 안 흘려요. 그런데, 어, 저희 아들이 유학을 갈 때 그 아이, 아들을 이제 떠나보내고 그, 어, 공항을 빠져나오는데 정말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 집에 와서 제가 앨범을, 우리 아이들 커가는 앨범을 보면서 정말 펑펑 울었어요.
제가 저희 둘째를 팔 개월 때부터 떼어놓고 일을 했었는데 정말 걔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제대로 제가 어, 학교에 맡기고 학원에 맡겼지 그 아이를 직접 양육한다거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 아이가 너무너무 잘 자라준 걸 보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그 아이에게 정말 든든하게 지원을 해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요. 또 애터미를 만나서 저희 아이에게 하고 싶어하는 공부도 할 수 있도록 해준 게 어, 이 인생 시나리오를 이루게 된 가장 뿌듯한 또 한 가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애터미 사업을 계속 진행할 거예요. 어, 왜냐하면 제가 인생 시나리오를 통해서 이루어냈고 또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이 지금 애터미를 통해서 어, 본인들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노력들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기 위해서 저도 함께 어, 안내를 할 겁니다. 어, 제가 직접 경험했고 제가 직접 다 이루었기 때문에 파트너 사장님들에게도 진정성 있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서서 어, 저의 인생 시나리오를 이루었던 것처럼 어, 많은 분들도 본인들의 인생 시나리오를 통해서 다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어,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인생 시나리오란 나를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다.